자, 요즘 저희가 밀고 있는 그 코너가 있어요. 아, 고성과 관련된 퀴즈를 맞춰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퀴즈. 상품 있나요?
오, 상품 있나요?
상품?
오늘의 상품 자연산 돌미역 세트입니다.
우와!
진짜.
아니 근데
내가 가져갈 거잖아.
피부에 그렇게 좋다는 돌미역 아닙니까?
진짜 좋아.
그럼요.
언니 피부 그만 좋아도 돼.
아니 피부보다 나
제가 가져갈게요.
네.
이게 고관절이 좀 돌아가서 저걸 먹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언제 돌아갔죠?
아, 저 민영 씨는
방금?
며칠 전에.
네.
다른 음식보다 미역은 별로 안 좋아하시나 봐요.
저는 네, 죄송한데 미역은 별로.
미역국 이런 거 별로.
아니 왜냐면은 여기 바닷가 사장님이시잖아요.
네네.
미역은 별로. 네네.
아 근데 진짜 죄송한데 초면에 민영 씨 보니까 자꾸 이렇게 놀리고 싶어지는 캐릭터 있잖아요.
네. 귀엽지 않나요?
네, 너무
귀여워서 막 하지 마
네네.
귀염상이세요.
이러면 한 100번 놀리고 싶잖아. 약간 그런 캐릭터.
무대하는 거 보셨어요?
아니요.
무대에는 더 귀여워요.
아 진짜요?
네네.
난리가 납니다.
어머님들 난리 납니다.
오!
무대가 진짜.
골반 돌아가나요?
네, 진짜 너무 너무 감사한데 진짜 너무 오늘 진짜 너무 시끄럽네요.
네.
<laughs> 진짜. 와, 진짜.
자, 민영 씨는 퀴즈를 맞추셔서 선물을 하셔도 되고요.
와. 네네. 아, 제가 선물할게요.
일단 맞춰보세요.
네네. 맞히면.
네.
네네.
네네네.
오.
자, 그러면 본인의 이름 뭐 이런 구호는 재미없으니까 구호를 각자 좀 한번 정해보죠.
욕망!
욕망. <laughs> 네.
돌미역.
아, 또 돌미역? <laughs> 돌미역은 내 거다.
돌미역.
골반!
예?
골반.
골반이요?
아 좌골반이 차를 오래 탔더니 진짜
좋으셔가지고
좌가 저쪽 아니에요?
돌아가가지고.
좌가 저쪽?
아 그런가?
네, 좌골반.
<laughs> 그래서 좀 이렇게 미역을 먹고 몸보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리고
돌미역, 욕망,
욕망?
골반.
골반.
저는 빨리 외치기 위해서 큰
네. 큰.
큰.
좋아요. 자, 과연 큰을 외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최근 고성의 대표 상품으로 각광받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골반! 쌀. 찹쌀. 햅쌀.
문제가 안 끝났죠.
좁쌀.
아니, 한 가지만 얘기해 주세요.
아니에요? 아, 쌀.
아닙니다.
아.
자, MZ 세대를 겨냥한 이 상품은 무엇일까요?
돌미역.
큰!
막국수.
아니지?
본인이 좋아하는 거 말고 특산품을 말하라고요.
막국수 아닙니다.
<laughs>
아, 좀 해보고.
돌미역.
네네.
돌미역.
돌미역님.
돌미역. 돌미역. 특산품. <laughs> 각광받는 오늘의 상품 자연산.
각광받는 네. MZ 세대를 겨냥한 상품이 돌미역이라고요?
왜 MZ는 돌미역 <laughs> 좋아할 수 있잖아요.
겨냥까지는 안 하지 않을까요?
욕망!
돌미역.
욕망!
욕망님?
명태!
명태요?
골반!
아닙니다.
요즘 그거 명태 찢어 먹는
골반!
골반.
황태!
거 맛있는데.
지금 이런 분위기면 안 됩니다. 힌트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아예 모르겠어요.
달콤 쌉싸름한 맛이 특징입니다.
아.
달콤 쌉싸름. 큰
욕망!
큰
커피.
커피요?
아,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욕망!
욕망?
달콤 쌉싸름.
옥수수!
옥수수가 쌉싸름하진 않지.
쌉싸름해요, 옥수수가.
그거 안 삶으면은 그 뉴스가 안 되면 안 나면은 쌉쌀하지 않아요?
떫은 거 먹었나 보다.
아니야, 옥수수는 달어.
이 상품으로 음료나 쿠키나 빵 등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뭘 했어?
와,
아, 잠깐!
돌미역.
골반!
골반!
고구마!
고구마 아닙니다.
돌미역.
돌미역?
호두.
호두 아닙니다.
돌미역.
아니, 넷 중에 하나 맞추겠지.
객관식 도전! <laughs>
그래.
돌미역?
성게. 여기 성게가 유명해요.
아, 아닙니다. 어렵네요. 아, 쉽게 생각하세요.
네.
맛있습니다.
아, 잠깐만.
아, 세상에 맛있는 게 얼마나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아, 잠시만요.
많은데. 찌찌뽕. <laughs>
잠시만요. 제가 또 우리 아들, 딸을 키우는 입장에서
아, 농특산물이 아니구나.
네.
어린이들이 상당히 좋아합니다.
돌미역.
네.
아이스크림.
달아.
아닙니다. 아, 그 정도로 달아요. 그리고 아주 어두워요.
아!
다크 초콜릿!
끝!
아,
다크 초콜릿!
내가 말했는데.
아, 아니.
정답입니다!
아, 내가 다크 초콜릿 이랬는데 골반을 말을 안 해가지고.
아니, 돌미역에 관심도 없는 사람이.
와!
잠시만요.
아니, 근데 진짜 맞추신 거예요?
아니,
와.
아니, 여기서
안 한다고 했잖아요.
누가 보여줬어요?
아니, 내가 옆에서 다크 초콜릿 했는데
맞추신 거예요?
아니.
뺏었다고요.
저는 선배님 어두운다는 얘기 듣고 다크라고 생각해요.
아니, 근데 다크 초콜릿이 뭐 고성과 관련되어 있다는 건 아세요?
근데 어떻게 초콜릿이지?
허민영 씨? 고성에서 각광받고 있다는 것은?
이제 알았습니다.
실패.
아, 대단합니다. 자, 고성의 양간지풍을 이용해 건조하고 가공한
잘하셨어요.
오.
카카오 콩으로 만든
와.
오.
고성의 다크 초콜릿이 최근 핫하게 뜨고 있다고 합니다. 자, 다크 초콜릿 고장으로 부상할 고성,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오, 너무 먹어보고 싶다.
자, 허민영 씨 선물.
먹어봐야겠다.
아, 진짜 제일 돌미역을 안 좋아하는 분이 맞추셨네요.
이래놓고
아, 근데
진짜 선물 주실 건가요? 가져가실 건가요?
아니 드릴 건데 제가 찬미 씨는 워낙 친한 동생이라서 찬미는 제가 나중에 사주면 되니까 오늘 처음 뵙고 자꾸 저한테 뭐라고 하시는 김다나 씨한테
네.
왜냐면 내가 답을 알려줬거든. <laughs> 감사해요.
진짜로요?
내가 옆에서 다크 초콜릿 그랬잖아.
축하드립니다.
에이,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내가 카메라 돌려보라니까?
전 제 머릿속에 생각나서 얘기한 거예요.
반말.
다크 초콜릿.
그래, 미역 주니까 쌤쌤.
여기 약간 티키타카가 좋네요.
자, 약속.
아, 뭐 하시는 분이세요? <laughs> 아니
괜찮아요.
자,
옆에서 자꾸.
제가 따뜻한 사람이에요.
허민영 씨, 정답을 정확하게 맞춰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다크 초콜릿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